일 단지 지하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주민회의실이랑 지엑스룸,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센터가 되어 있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게끔 입주민들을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십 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쑥쑥TV 부동산 키우미 조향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한 여러분의 베프가 되고 싶은 공인중개사 김혜주입니다.
오늘 함께 영상 찍고 있는데요. 봄인가 싶은데 며칠 전에 눈이 내렸죠.
눈이 엄청 많이, 십 센티미터 가까이 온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다시 또 겨울로 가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래도 결국 봄은 올 거고 그 봄과 함께 광명 뉴타운 소식 저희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광명 뉴타운 전체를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광명 뉴타운 완전 정복 시리즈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 제일 입주가 빠른 구역 어디예요?
네, 올해 시월에 입주 예정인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죠.
네. 첫 시리즈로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운영하시는 조향숙 대표님께 만약에 입주권을 내가 구매하는 입장이라면 어떤 게 궁금할까 하는 것을 차례차례 하나씩 여쭤보고 설명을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대표님?
그럴까요?
이게 십 구역 전경이죠?
네, 맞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데가 광명 사거리역 쪽 방향인 거고요.
이 방향이요.
이쪽 끝으로 지금 있는 데가 이제 광명 아이씨 쪽인데요. 아이씨 쪽으로 해서 지금 오른쪽이 광명 십 구역의 이 단지, 왼쪽이 일 단지의 영상입니다.
그러면 광명 십 구역 전체적인 개요 한번 여쭤볼게요.
광명 십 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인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열한 개 동이 입주 예정에 있는데요. 총 세대수는 천오십일 세대입니다.
광명 뉴타운 치고는 약간 작은 세대수예요.
어, 그렇죠. 예. 천 세대가 넘지만 광명 뉴타운 중에서는 작은 세대니까 얼마만큼 광명 뉴타운이 크게 입주를 한다는 걸 이걸 보셔도 아시겠죠?
네. 예.
삼구 에이비 타입, 그리고 사구 에이 타입, 오구 에이비 타입, 칠사 에이비씨 타입, 그리고 팔사 에이비 타입으로 평형이 배치될 거고요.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님들 같은 경우에 추가 분담금에 대한 일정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에서 일정이 잡혔었고요. 일반 분양자분들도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해서 지금 착착 입금을 하고 계셨고, 중도금이 거의 오 회차 이상 납부를 했기 때문에 입주가 얼마 안 남아서 잔금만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
네.
그리고 일반 분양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고 작년 일월 달에 일반 분양을 했는데 사백구십삼 세대가 완판을 기록한 곳이 바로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입니다.
그럼 십 구역을 지도상으로 한번 보면서 입지 환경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광명 사거리역이 칠 호선이죠. 광명 사거리역 남쪽에 자리 잡고 있는 광명 십 구역은 광명 십 구역 대도로로 해서 일 단지, 이 단지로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 쪽에 보시는 것처럼 십오 구역, 십오 구역은 광명 푸르지오 센트베르라는 네이밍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를 완료를 했고요. 십오 구역 바로 맞은편 쪽으로 십육 구역, 십육 구역은 광명 아크포레 자이 위브라는 네이밍으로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입주를 완료를 했습니다.
네. 음.
작년에 십사 구역이 광명 푸르지오 포레나로 해서 입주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광명 십 구역 이 단지 쪽으로 해서 거의 오천 세대 가까운 신축 아파트가 이미 들어와 있는 거고요.
음. 네. 네. 예. 신도시급으로 그냥, 예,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십 구역 일 단지 쪽으로 해서 기존에 탄탄하게 구축 아파트가 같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일 단지 옆쪽으로 해서 광명 해모로 이연, 현진 에버빌, 그리고 월드 메르디안까지 해서 광명 십 구역 같은 경우엔 근처에 빌라 다세대보다는 아파트가 구축 신축으로 해서 양쪽으로, 예, 그렇죠.
네. 네. 양날개척으로 이렇게, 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광명 십 구역은 또 다른 주거 환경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편의시설 같은 건 다 완성이 돼 있겠네요. 그 주변에.
어, 그렇죠. 예, 십 구역 근처에 이제 광명 새마을 시장이 있기 때문에 십 구역 쪽으로 올해 또 오월에 입주하는 광명 퍼스트 스위첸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또, 예, 입주 예정에 있거든요.
네. 네. 아, 요쪽, 예, 여기, 예. 네네.
그러면 훨씬 더 주변 편의시설이나 환경은 더 좋아질 거예요.
또 여기 학교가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
광명 십 구역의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남쪽에 학군이 좀 좋은데 광명 십 구역에 광일초등학교, 광남중학교, 명문고등학교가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십 구역에 입주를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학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네요.
예. 네. 네. 음. 그럼 광명 뉴타운에서 이만큼 학군 좋은 데가 또 있나요?
예, 물론 있죠. 지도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사거리역 쪽으로 해서 북쪽에 보면 일 구역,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이 있는데요.
예. 네. 네.
광명 일 구역 같은 경우가 학군이 좋은 걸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시죠.
네, 네.
광명 일 구역이 광명 자이더샤 포레나로 해서 이십오 년도 입주 예정이고요.
네. 네.
광명 북초, 광명 북중, 광명 북고등학교가 함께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십이월에 입주 예정인 트리우스 광명이라는 네이밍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
그쵸. 네.
여기도 지금 입주가 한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정도 계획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고요. 광명 사거리역에서 제일 가까운 쪽에 위치해 있는 광명 사 구역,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라고 해서 또 천구백오십칠 세대가 내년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
사 구역 바로 맞은편 쪽에 광명 오 구역, 광명 오 구역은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비로 해서 일반 분양이 거의 끝나가는데 소형 평수만 조금 남았다고 하니까 광명 오 구역에 아직 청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소형 평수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십일 구역이 입지는 광명 사거리역에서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아, 물론이죠. 예, 광명 뉴타운을 보시는 분들은 제일 많이 문의하시는 곳이 바로 광명 십일 구역인데요. 광명 십일 구역은 나중에 광명 뉴타운이 다 완성되는 시기쯤 되면 그 어떤 곳보다 웅장하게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대장주 아파트가 될 건데요. 광명 십일 구역은 지금 이주가 끝나고 철거를 올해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상황들도 나중에 대표님께서 예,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철산역 쪽에 광명 십이 구역, 광명 십일 구역과 광명 십이 구역은 쌍벽을 이루는 곳으로 광명 십이 구역도 지금 철거를 시작했다고 하니까 그 역세권 아파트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또 보고 계시는 곳입니다.
네, 한번. 네. 음. 광명 사거리역 입장에서 보자면 일 구역이 조금 멀어 보이고 십 구역도 약간 멀어 보이는데 십 구역 교통 문제에 뭐 다른 좋은 소식이 또 뭐 있다고 하던데.
네. 네, 있죠.
예.
얼마 전에 그 지티엑스 디 노선이 확장돼 신설안이 나오면서 지티엑스 디 같은 경우에는 김포 장기, 그 다음에 인천공항에서 원주까지 Y자 노선으로 해서 지금 일단은 계획이 잡혀 있는데요.
네. 아.
신설 노선 아래 광명 시흥지구 쪽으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통과하려면 광명 사거리역 쪽으로 해서 광명 십 구역 쪽도 통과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지티엑스 디 노선에 대한 호재가 아마 반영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아직 뭐 정확한 계획이 잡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만 오천 세대의 뉴타운이 입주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교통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아질 거라는 거는 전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제가 부천 상동에 사는데 이보다 더 많이 떨어진 곳에 살거든요. 근데 마을버스가 하도 많이 다니니까 뭐 나오면 바로 마을버스 뭐 두세 코스 타고 역으로 환승이 되니까 이 정도는 정말 교통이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저는 불편함을 못 느끼고 살거든요.
네네네.
단지 배치도 한번 보면서 또 설명 듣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예, 단지 배치도는 지금 중앙에 대도로를 사이에 두고 일 단지, 이 단지가 나누어져 있죠.
네. 네.
일 단지에도 커뮤니티 시설이랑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이 단지에도 커뮤니티 시설이랑 어린이 놀이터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네.
일 단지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백오 동, 백육 동 앞쪽으로 십 구역의 기부 체납을 통해서 공원 용지가 아주 크게 조성됩니다.
네. 네.
다른 구역에 비해서 녹지공원이나 조경이 아닌 아주 큰 공원이 조성되기 때문에 향후 백오 동, 백육 동의 가치는 다른 동보다는 조금 더 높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일 단지 쪽으로는 광일초등학교 가까이 있고요.
네. 네.
광남중학교랑 이 단지 쪽으로는 명문고등학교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학군으로서도 손색이 없는 곳이고, 이 단지 쪽 뒤쪽에는 신축 아파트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거 환경 자체가 훨씬 더 좋아질 거라는 거죠.
네. 음. 네. 그럼 요즘 왜 커뮤니티 시설 관심들을 많이 갖잖아요.
네네.
여기 커뮤니티는 뭐가 있을까요?
아파트가 브랜드 네이밍도 중요하지만 커뮤니티 시설이 얼마나 잘 돼 있느냐도 중요하죠.
네.
어린이 놀이터나 이런 것들이 테마 형식으로 돼 있어서 저도 아파트 입주하는 단지에 가보면 내가 어렸을 때 이런 게 좀 있었었으면 좋았겠다라고 싶을 정도로 참 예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집 안에서도 아이들이 어떻게 자유롭게 놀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예, 그렇지, 갖추어져 있다니까 엄마들한테는 아주 좋은 소식 중에 하나죠.
음, 볼 수도 있고. 네.
일 단지 지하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주민 회의실이랑 지엑스룸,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센터가 돼 있어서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게끔 입주민들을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일 단지 지하 이 층 같은 경우에는 탈의실, 샤워실이랑 독서실, 작은 도서관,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학생들이나 또 주부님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문화를 접할 수 있게 돼 있고, 실내 골프 연습장은 뭐 당연히 있는 거죠. 이 단지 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내 골프 연습장, 탈의실, 샤워실, 독서실, 피트니스, 주민회의실, 작은 도서관으로 기본적으로 없는 거 없이 갖추어져 있죠.
중요한 평형들 내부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십 구역 같은 경우에는 사구 평면도 요새는 소형주택이 인기죠.
네.
백칠십 세대 중에 총 일반 분양이 백이십이 세대였는데요. 투룸 형식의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현관으로 들어오셔서 욕실과 작은 방 하나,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그리고 안방이 이제 배치되어 있고 주방이 돼 있어서 주변에 다른 작은 평수가 분리형 원룸식의 평형이랑 또 틀리게 사구 평형이 투룸으로 돼 있어서 나중에 많은 분들이 임대차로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일 인 가구도 살 수 있고 신혼부부도 살 수 있고, 예.
어, 그럼요. 네, 요새는 일, 이인 가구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신혼부부까지도 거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다음 조금 더 큰 이십오 평.
이십오 평의 오구 에이 타입 평면도 보면은 이백구십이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칠십육 세대였는데요.
네.
기본 이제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죠.
네.
현관으로 들어와서 공용 욕실 있고 작은 방 하나, 작은 방을 걸쳐서 거실 겸 기역자형 주방이 있는 거고요.
네. 하나. 네.
주방 옆쪽으로 건조기랑 세탁실을 놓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옆쪽에 작은 방 하나 더.
네. 요런 공간.
방으로 들어오시면 부부 욕실이 있고, 일반 분양자들 같은 경우에는 유상 옵션으로 계약을 하셨었어야 되지만 이제 조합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안방 쪽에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을 무상 옵션으로 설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호반 서밋이 만들어져 있죠.
음. 네. 조금 더 큰 평수도 한번 볼까요? 네, 와우.
팔사 에이 타입은 뭐 십 구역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 구조로 아 참 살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현관 쪽으로 들어오시면 현관 팬트리 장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맞. 음. 그쵸.
예, 일반 분양자들은 이제 유상 옵션으로 아마 계약을 하셨을 거고요.
여기가, 예. 하셨을 거고, 네.
그 안에 접이식 자전거나 골프클럽 이런 것들을 이제 보관하실 수 있게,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공용 욕실, 작은 방 하나, 둘 이렇게 돼 있는데, 작은 방 같은 경우 가변 벽체로 이루어져 있어서 식구가 많지 않으면서도 평수를 좀 넓게 쓰시는 분들한테는 가변형 벽체를 허물고 넓게 사용하시는, 그렇죠.
맞아요. 음. 음. 네. 완전 넓은 거실로.
예, 트렌드가 요새는 그렇습니다. 주방 쪽이 디귿자형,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요리하기에 동선이 짧은 요런 구조로 돼 있고, 저도 또 요런 구조를 참 좋아해요.
네. 네.
호반 서밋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주방을 보고 선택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네.
주방 뒤쪽으로 지금 알파룸이 하나 있어요.
예.
이 알파룸은 요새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시죠.
네.
작은 서재 겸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영화관, 홈트레이닝을 많이 하시니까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신데요.
예, 예. 네. 아. 네네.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팬트리장으로 만들어서 식재료랑 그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장점 중에 하나인 거고요.
음. 만들, 예. 예. 예.
안방을 보시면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죠.
지금,
일반 분양자들은 유상 옵션으로 준비를 하셨어야 되지만 조합원들 매물을 하실 경우에는 무상 옵션으로 제공된다는 거 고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정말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제가 뭐 십 구역을 많이 매수를 해드렸는데요.
<laughs> 아, 네. 십 구역이 분양가 상한제였죠.
네네.
그래서 엄청 싸게 분양을 받으신 거잖아요.
네.
그 얘기 지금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라면 여러 가지 제한이 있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분양권 전매를 뭐 몇 년 동안 못한다, 또 바로 입주해서 실거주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이걸 겁먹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여기도 그런가요?
광명 십 구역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십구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때는 광명이 투기과열지구였거든요.
예, 예, 맞죠.
그래서 분양권 상한제에 음. 해당되는 주택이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일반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분양권 전매 제한 팔 년에 해당됐었습니다.
네.
그래도 내가 살려고 당첨이 되신 분들이니까 그거와 상관없이 축하할 일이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 일월 삼일 날 대책으로 인해서 광명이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됐죠.
네, 네. 네. 음.
그러면서 분양권 상한제 주택이었다고 하지만 전매 제한이 일 년으로 단축이 됐습니다.
예. 너무 운이 좋으신 분들.
네, 전매 제한의 기간이 아파트 당첨일로부터 일 년이니까 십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날 아파트 당첨일이었거든요.
네.
일월 오일이 지났기 때문에 전매 제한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네. 어, 입주권 거래 가능하고 분양권도 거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네, 네.
예.
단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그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 전매 제한과 함께 실거주 의무기간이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이 년간 실거주 했었어야 되죠.
근 그렇죠. 실거주 의무기간에 대한 내용이 계속 일삼 대책으로 인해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지부지하다가 얼마 전에 발표가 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소위를 통과를 해서 실거주가 삼 년으로 완화가 되는데요.
네.
여기서 한번 따져볼 게 뭐냐면 음. 원래 실거주 의무는 최초 입주 가능일에서 이 년이었습니다.
바로 들어갔어야 돼요.
그렇죠. 바로 들어가서 이 년은 사셨었어야 되죠.
입주 기간에. 예. 네.
그래서 잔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입주를 하셔야 됐었는 걱정을 안고 있었었는데 이 완화로 인해서 최초 입주 후 삼 년 내 이 년 정도는 전월세를 주셔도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 상황인데, 예. 예. 음. 그 전세를 한번 주고 그 돈으로 잔금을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예.
완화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십 구역의 일반 분양자분들은 특히 더 행운하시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너무 운이 좋으신. 예, 전매도 일 년으로 벌써 다 지나갔고, 어, 실거주도 삼 년으로 완화될 뉴스가 나왔으니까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거의 확정될 것 같은, 예, 그런 분위기니까.
네네, 네네. 그쵸? 그, 예. 그리고 또 싸게 일반 분양을 받으셨다는 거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지금 이제 입주가 얼마 안 남아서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매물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십 구역 같은 경우에는 다른 구역에 비해서 매물 자체가 작습니다. 뭐 그만큼 조합원 매물 같은 경우에 조합원 수가 작았었던 거고, 일반 분양자분들은 전매 제한이나 실거주 의무 때문에 매도를 하실 생각을 못 하셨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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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사구 타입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 정도에 나와 있고요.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조합원 매물을 위주로 해서, 그 다음에 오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피 삼억 사천에서 사억 정도에 나와 있죠. 팔사 에이 타입은 프리미엄 오억 이천 정도에 나와 있는데요. 올해 입주기 때문에, 그리고 입주가 빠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현재의 프리미엄보다는 프리미엄이 조금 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신축 아파트니까 그걸 감안하셔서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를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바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결정을 빨리 하셔야 되겠네요.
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광명 뉴타운 완전 정복 시리즈 중에 첫 번째로 십 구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향숙 대표님한테 여러 가지 궁금한 거 다 물어봤는데요.
네. 광명 뉴타운이 원체 구역이 많기 때문에 뉴타운 말고도 지금 해제구역에서 가고 있는 구역들도 많고요.
네. 네.
광명의 소식은 무궁무진합니다.
네.
그거에 대한 내용들은 저희 대표님이랑 같이 제 차례차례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차례차례. 네. 네.
오늘은 광명 십 구역을 문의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십 구역을 위주로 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네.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 있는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잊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매물도 많이 주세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다른 구역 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매물도 많이 주시고요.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 있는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조향숙이었습니다.
저는 부동산 베프 공인중개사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